원래 이런 기회가 오면 막 난개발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.
그렇습니다. 지금 이제 벌써 이미 눈치 빠른 분들은 뭐 많이 사서 특히 기획부동산들이 이제 사서 잘라 팔기 같은 걸 이미 하고 있다는 보도가 나오고 있는데요.
예. 예.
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저희들이 지금부터 계획을 차분히 세워서 지금 말씀하시는 난개발이 되지 않도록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과제로 등장할 것 같습니다.
그런 난개발이 있을 경우 결국 이제 지사님이 지탄을 받게 됩니다.
<laughs> 네, 네, 그렇습니다. 근데 이제 그게 그렇게 쉽게 되지는 않을 건데 제가 여기 도지사 와서 꼭 해보고 싶은 게 몇 가지 소원이 있는데 못 해본 게 첫 번째가 그 대규모 노사분규 조정을 좀 해보는 게 소원입니다.
예.
여긴 뭐 큰 공장들이 없으니까 노사분규 조정 한번 해보는 게 소원이고요. 또 다른 게 그 비자금 한번 걷어보는 게 소원입니다. 그러니까 뭐 큰 대기업이 있어야 비자금도 좀 걷고 그러는데 여긴 한 50인 미만의 그 소기업들, 중기업도 못 되죠.
예.
이 99%를 차지하고 있고요. 그다음에 또 난개발 방지를 아주 엄단하겠다 이런 거 해보는 것도 한번 소원입니다. 이게 뭐 인허가가 허가가 나지 않으니까 난개발 자체가 지금 불가능한 상태여서 뭐 지금부터는 좀 뭐 엄단하겠다 이런 것도 좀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개발. 예. 예.
네.
엄단하겠다. 예.
네.
엄단할 만한 난개발이라도 있으면 좋겠다는 말씀이시군요.
네, 네, 그렇습니다. 네.
<laughs> 노사분규 조정 좀 해보고 싶다고.
네, 네.
<laughs> 공장, 아직은 지가가 낮을 테니까 큰 공장이 글로 올 수도 있겠습니다. 잘 유치 활동 해보시고요.
네, 네, 네.
예. 그리고 또 너무 앞서간 걱정이군요.
부지런히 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
난개발은. 예.
네, 네.